축하 인사를 많이 받았어요. 무엇보다도 자식들 앞에서 어깨 펼 수 있게 됐죠. 공공기관 정규직으로 일할 수 있게 되어 대단히 감사하고 또 명예롭게 생각하고 있어요.
수도권매립지관리공사는 정부의 노동 존중 정책에 적극 부응하면서도 합리적이고 모범적인 고용 관행 정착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특히 정년이 초과된 근로자에 한해 최대 3년간 고용을 보장하는 등 곧바로 일을 그만두는 상황이 발생하지 않도록 배려하는 등 세심하게 살폈습니다. 지속적인 노사 간담회 등을 통해 공감대를 형성하는 과정을 거쳤고요. 특히 근로자 대표와 외부 전문가가 참여하는 노사 전문가 협의회를 구성하는 과정도 거쳤습니다.
책임감을 많이 느끼죠. 공공기관이잖아요. 특히 이곳은 수도권 폐기물 처리라는 아주 중요한 일을 하는 곳인 만큼 구성원 모두가 각자 주어진 역할에 충실해야 한다고 봐요.
직원 복리 중에서 건강검진에 대한 만족도가 가장 높지 않을까 해요. 일과 제 건강을 같이 챙기게 되어 정말 감사해요.
예, 안정감이 커요. 다른 걱정 없이 내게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할 수 있어 이게 참 좋아요.
나라와 국민을 위해 미약하지만 기여하고 있다는 기분 좋은 자부심이 생겼죠.
눈치 안 봐도 되고 시스템으로 연가나 병가가 보장이 되니까 너무 좋아요.
공사인이라는 울타리, 너와 내가 아닌 우리라는 소속감을 느끼고 있죠.
이제 우리 공사는 차별 없이 구성원 모두가 행복한 일터로 도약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모범적인 노사관계와 노사화합이 공사 발전에 큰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정부 지침을 바탕으로 공사 구성원들의 다른 목소리를 하나로 모아가는 과정이 어려웠지만 이런 과정을 통해 더 큰 결실을 맺게 된 것 같아 담당자로서 뿌듯합니다.
공무직과 일반직 직원이 한마음으로 일하는 환경을 만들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함께 공사를 만들어간다는 소속감과 책임감을 통해 더욱 발전하는 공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